자, 18이 12제곱을 17로 나누었을 때 small r1이라고 하고요. 나머지를. 그러면 x를 18이라고 하면 얘는 x 빼기 1이 되겠죠. 즉 x의 12제곱을 x 빼기 1로 나누면 몫이 q1x가 되고 나머지가 large r1이 되더라. 자, 그럼 나누는 식 0이 되는 x의 값 1을 대입을 하면 1 대입을 하면 1은 large r1이 돼요. 그래서 x의 12제곱은 x 빼기 1 곱하기 q1x 더하기 1이 되고요. X 대신에 18 대입해 볼게요. 18의 12제곱은 17 곱하기 q1 18 더하기 1이에요. 즉 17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기 때문에 small r1은 1이 되고요. 자, 이번에는 x자리, x 대신에 19를 대입할 거예요. 그럼 20은 x 더하기 1이 되겠죠? 그래서 x의 13제곱은 x 더하기 1로 나누면 몫이 q2x가 되고 나머지가 large r2이다. 나누는 식이 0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수가 홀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요. r2는 얼마가 돼요? large r2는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정리해주면 x의 13제곱은 x 더하기 1 곱하기 q2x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리고 이 x자리에 이제 19를 대입해 볼까요? 그럼 19의 13제곱은 20배의 q2 19 마이너스 1이 돼요. 나머지가 20으로 나누는데 하나가 부족하다라는 것은 19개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공통인수 20으로 묶어볼게요. 20으로 묶으면 Q2 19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이 곱하면 마이너스 20이 되죠. 마이너스 20이니까 얼마? 19가 더해진 거예요. 즉 하나 20으로 나눌 때 하나가 부족하다라는 것은 19개가 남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small r2는 19가 되고요. 따라서 R1, R2의 합은 20이 됩니다.